안녕하세요. 앨리스의 오두시 앨리스입니다. 프랑스 대혁명 이 부 십오 장 칠월 십이일 일요일에서 칠월 십삼일 월요일, 그러니까 약 이십사 시간 동안 있었던 일을 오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르사유의 루이와 국민의회 대표들이 아직도 잠이 들어있던 천칠백팔십구 년 칠월 십이일 일요일, 네케르의 해임 소식이 파리에 전해졌다. 아홉 시쯤이었다. 군중은 벌써 거리에 나와 있었다. 더위가 다락방과 사람들이 가득한 집안에 그득했고 부랑자들과 극빈자들 그리고 이 도시로 피난 온 농민들은 한대잠을 잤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일요일, 이날은 팔레루얄에서 튀, 튀를리까지, 파리로 들어오는 길목에서 포부르 생탕투안 거리까지 사람들이 어슬렁대는 날이었다. 더웠고 갈증이 났다. 사람들은 큰 소리로 말하고 작은 카페에서 마셔댔다. 그리고 갑자기 소문이 돌았다. 네케르, 백성의 아버지가 귀족들과 왕비, 아르투아 백작 등 왕을 좌지우지하는 도당에 의해 쫓겨났다. 그들은 결국 백성들의 숨통을 조이고 학살하고 국민의회를 해산하길 원하는 것이었다. 그들은 샹드마르스와 언덕들에 진치고 있는 외인 여인들에게, 연대들에게 거의 열흘 전부터 걱정해왔던 대로 백성을 향해 발포하라는, 파리시를 폭격하라는 명령을 내릴 것이다. 사람들이 옳았다. 그들은 백성을 배신했다. 아침 나절이 끝날 무렵 사람들은 팔레루얄의 루이 십오 세 광장으로, 튀를리 궁으로 서둘러 갔다. 불우한 무리들, 얼굴과 언사로 이목을 끌고 무서움도 주는 헐벗은 무리들이 거리를 누볐다. 팔레루얄에서 열두 시쯤 변호사 겸 기자인 한 젊은이가 의자 위로 뛰어올라갔다. 손에 들고 열의에 찬 목소리로 말하, 손을 들고 열의에 찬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다. 그 사람의 이름을 반복해서 말했다. 사람들은 그의 이름을 반복해서 말했다. 까미유 데물랭. 그의 연설을 들은 이들은 만 명이 넘었다. 벌써 몇 시간 전부터 군중들이 점점 열을 냈다. 주먹과 몽둥이와 날을 세운 낫을 흔들었다. 사람들은 아르투아 백작을 비난했다. 그에게 네케르는 빌어먹을 외국놈일 뿐이라고 말했다는 이야기도 있었다. 그리고 오를레앙 공작에게 돈을 받는 대리인들이 군중 속에서 네케르의 해임을 얻어낸 것은 역겨운 왕의 보좌들, 보좌관들이라는 말을 반복해서 반복해, 반복해서 했다. 그들은 파리를 정화하기 원했다. 그리고 데물랭이 외쳤다. 무기를 드시오. 한순간도 헛되이 보낼 수 없소. 나는 베르사유에서 오는 길이오. 네케르의 해임은 애국자들의 성 바르톨로메오 대학살을 알리는 조종이오. 오늘 저녁 모든 스위스와 독일 부대가 샹드마르스에서 나와 우리 목을 딸 것이오. 이제 우리에게 한 가지 수단밖에 남아있지 않소. 급히 무기를 드는 일이오. 무기를 듭시다. 사람들이 대답했다. 까미유 데물랭은 마로니에 잎을 떼어 자기 모자에 붙였다. 이 녹색 모표 장식은 애국자들의 학살을 막기 위해 연합한 모든 이들의 상징이 될 것이다.
무기를 드시오, 무기를 드시오. 사람들이 달려가면서 소리쳤다. 사람들은 크루티우스 밀랍 인형 가게로 가서 네케르와 오를레앙 공작의 흉상을 빌렸다. 녹색 모표 장식을, 장식을 단 남녀들이 행렬을 이루어 튈르리로 향했다. 방동 광장에서 독일 부대의 한 분견대를 투석 공격으로 퇴격했다. 두 흉상을 흔들어대면서 무기를 잡으시오라 외치며 그들은 루이 십오 세 광장에 도착했다. 행렬은 랑베르 공이 지휘하는 독일 용기병 연대 앞에서 멈추었다. 기병은 군중을 향해 전진하기 시작했다. 군중은 머뭇거리며 튈르리 정원 쪽으로 물러가다 센강 다리를 건설하기 위해 적재해 놓은 돌과 벽돌을 발견했다. 그곳에 몸을 숨기고 용기병들에게 돌을 던졌다. 랑베크가 공격했고 한 늙은이에게 칼로 부상을 입혔다. 피를 부르는 랑베크에 대한 분노와 격분이 일었다. 사람들은 돌격에 저항했다. 한 용기병이 넘어졌고 포로가 되어 학살, 학대를 당했다. 랑베크는 혹시 군중이 성계교를 들어올려 용기병이 후퇴하거나 강 좌안으로 가는 것을 막을지도 모른다고 걱정하면서 머뭇거렸다. 그는 돌격을 통해 그곳을 빠져나와 광장에서 퇴각했다. 사람들은 랑베크 공을 잡아야 한다고 기쁨의 소리를 질렀다. 그를 그 자리에서 터트려야 해. 외쳤다. 사람들은 팔레 루아얄로 돌아갔다. 무기고를 약탈하고 녹색 모표 장식을 하지 않은 행인들을 떠밀고 때렸다. 야외 술집, 작은 카페, 선술집 앞에 멈추었다. 독일 부대와의 전투에 대해 이야기했다. 희생자들은 이야기 속에 부풀려졌고 경악과 분노를 낳았다. 포부르 지역과 대로를 따라 순찰을 도는 독일 부대 기병의 모습이 보이면 행렬에 참여하고 있던 프랑스 근위대는 그들을 공격하고 죽였다. 베르사유에서도 백성들이 길거리로 나섰고 대표자들은 네케르의 해임에 반대하여, 반대하여 항의했다. 어떤 계급에 속해 있든 주동자를 처벌해야 한다고 그레구아르 신부가 말했다. 비인 주교는 스스로 의회의 이름으로 왕에게 의회는 전임 대신을 계속 그리워할 것이며 새로운 대신을 전혀 신뢰하지 않을 것이라고 선언했다. 루이는 이 고위 성직자를 놀라게 할 만큼 단호하게 대답했다. 오직 진만이 취해야 할 조치들의 필요성을 판단할 것이오. 이 문제에서는 어떠한 변경도 없을 것이오. 파리의 외인 부대가 출현한 것에 대해 루이가 덧붙여 말했다. 수도가 광대함으로 스스로 방위하는 것은 불가능하오. 루이는 브장발 남작의 지휘를 받는 스위스 연대가 샹드마르스를 떠났고 세브르 다리를 통해 멀리 우회한 후에 샹젤리제에 도착했다는 것을 알았다. 그들은 시위대를 만나지 않았으며 진지로 되돌아갔다. 루이는 덮쳐오는 졸음에 몸을 맡길 수 있었다.
그러나 파리는 잠들지 않았다. 포부르 생마르셀과 포부르 생자크는 물론 포부르 생앙투안에서부터 포부르 생토노레에 이르는 모든 방벽문이 칠월 십이일과 십삼일 사이에 밤에 공격당했고 방화가 일어났다. 폭도들은 임시세관을 파괴함으로써 곡물과 빵 가격이 하락하기를 바랐다. 물가는 지난 한 세기간 가장 높은 수준에 달해 있었다. 그렇게 파리시는 개방되었고 칠월 십삼일 월요일 아침나절 초부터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고 있었다. 집에 숨은 부르주아들이 불한당들이라 부르던 곡괭이와 몽둥이로 무장한 사람들이 집들을 약탈하고 빵과 무기를 원한다고 외쳐댔다. 그들은 빵집, 포도주, 포도주 가게를 강탈하고 생라자르 수도원을 유린하고 책꽂이와 가구, 그림을 부수었다. 포도주 저장고에서는 포도주 통에 구멍을 냈고 저장고의 곡물을 찾아냈다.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술을 마시도록 강요하기도 했다. 교회 저장고에서 약탈꾼 삼십여 명이 포도주에 익사한 채 발견된 것이다. 삼부의 선거권자들이었던 부르주아들은 이 약탈을 멈추고 싶었다. 무질서와 모든 재산의 파괴를 걱정했다. 그들은 모여서 국민방위대, 즉 약탈꾼, 불한당, 외인연대에 대항하여 파리를 방위할 사만 팔천 명의 부르주아 민병대를 창설하기로 결정했다. 파리 상인조합장 프레셀이 꼬민 총회를 주최하도록 임명되었다. 민병대에게는 무기가 필요했다. 파리는 약탈당할 위협이 있습니다. 후에 파리 시장이 될 바이이가 말했다. 대로에서 못된 짓들이 여자들의 귀고리와 구두를, 못된 것들이 여자들의 귀고리와 구두를 빼앗아갑니다. 민병대가 도, 조직되었고 파리시의 상징, 붉은색과 푸른색을 목표로 삼았다. 사람들은 부랑자들에게서 그들이 획득한 무기를 샀다. 몇몇 불한당은 체포됐고 심지어 목을 매달기도 했다. 그러나 그와 함께 군중은 감옥문을 부수고는 빚, 싸움, 치안 위반 따위로 수감된 사람들을 풀어주었다. 그러나 도둑질, 살인, 그리고 다른 범죄로 수감된 자들은 그곳에 남겨두었다. 그리고 프랑스 근위대는 백성에게 무기를 넘기고 행진했으며 백성과 함께 선술집 문 앞에서 부어주는 포도주를 함께 마셨다. 이를 목격한 출판업자 리오가 지적했다. 이 소란스러운 운동에는 주동자가 전혀 없었다. 백성들이 스스로 움직이는 것 같았다. 그들은 즐거웠고 큰 소리로 웃었고 노래했고 국가 만세를 외쳐댔다. 그들은 수많은 구경꾼들이 자기들과 함께 나머지 공연의 주인공이 되도록 했다. 그러나 약탈과 불한당, 외인연대의 공격에 대한 근심은 점점 더 커져, 커져갔다. 파리 선거권자의 대표들은 칠월 십삼일 월요일이 지나갈 무렵 상위군인 병원 앵발리드로가 그곳 사령관에게 건물 안에 보관된 전쟁무기 총 수만 정을 넘길 것을 요구했다. 그는 거부했다. 그러나 백성은 이미 주려고 하지 않는 것을 취하는 습관이 들어있었다.
음, 천칠백팔십구 년 칠월 십이일의 반란은 네케르의 해임에서 시작되는군요. 처음 알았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앨리스의 오두시 앨리스였습니다. 안녕.